7월 보름 백중날입니다. 7월 보름 백중날. 7월 보름 백중날에 백중제를 이제 조상님들께 백중제를 올리고 기도를 하는 데 있어서 올해는 이제 24절기 중에서 중심이 되는 이제 옛날부터 내려오는 그런 이제 명절 같은 거예요, 절에서는. 그래서 이제 절에서는 이제 우란분절이라고 하고 또 망혼이라 그래서 이건 뭐냐면 이제 1년에 한 번은 지옥문전에 지옥문이 열린다 그래. 그 이제 1년에 한 번 지옥문이 열리는데 그게 이제 7월 보름날이야. 그래서 이제 많은 그런 과일 공양, 많은 이제 공양물을 올려서 제단을 마련하고 불보살님 전에 기도를 하고 영가님들을 모시고 영가님들의 이제 살아생전의 업장과 타고업생의 업식 또 무명의 그런 업식에서 벗어나서 극락왕생의 인연을 잘 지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백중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요. 부처님 제자 목련존자, 부처님 제자의 목련존자는 신통 제1의 제자래요. 신통 제1의 제자인데 목련존자의 어느 시간에 이제 선정에 들어가는 그 시간에 아버지께서는 살아생전에 좋은 일을 많이 해가지고 저 천상락에서 극락을 누리시는 거예요. 어머니는 살아생전에 살생을 많이 하고 악한 행을 많이 지어가지고 죄업이 많아가지고 무간지옥에 딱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 이제 목련존자의 어머니가 그렇게 고통을 받고 있으니까 부처님께 우리 어머니께서 이렇게 지옥 고통에서 고통을 받고 있는데 어머니를 구제를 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다 이제 부처님 제자들도 각자 나름대로의 그 신통력이 다 있어요. 제1대부터 시작해서 다 신통력이 다 있어. 그냥 부처님 제자 목련존자도 신통력이 있단 말이야. 다시 말하면은 스님들이 기도를 하면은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야. 법력이 있어요. 법력. 그래서 30년 이상 되고 40년 이상 되고 50년 이상 되고 이런 스님들은 보면은 법력이 있어. 다 관법을 써. 관법.
그게 똑같은 거예요. 마음의 선정이 탁 들어가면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스님들도 오랫동안 이렇게 수십 년간의 기도 원력으로 공력으로 쌓인 스님들은 다 관법에 다 들어가면은 다 심한 세계에서 다 펼쳐져 다 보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제1의 목련존자 복련존자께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내 신통력으로는 어머니를 그 지옥에서 건질 수는 있다. 그 어머니를 건질 수는 있는데 바로 사람으로 태어날 수가 있다든가 어머니를 구해다가 저 극락세계로 보내다든가 그건 안 돼. 축생보까지는 가능하시다. 축생보까지는 어머니를 구제할 수는 있다. 나머지는 이제 어머니 업이다. 이거 업이니까 어머니를 구해야 돼. 구제를 해야 되니까 7월 보름날, 7월 보름날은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7월 보름날은 오늘 해제입니다. 선방에 기도하러 참선하러 들어가시는 스님들이고 또 공부하러 가신 산을 공부하러 가신 스님들이고 오늘 방학하는 날이에요. 해제하는 날. 그래서 스님들이 많아. 그래가지고 오늘날을 딱 정해가지고 모든 스님들을 청해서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된다. 제를 베풀어야 된다. 제라고 하는 게 베풀 제자예요. 모든 공양을 올려서 제를 베푸는 공덕으로다가 어머니께서 축생보를 받았지만은 축생보의 몸을 벗고 승천해서 천도의 인연법이 잘 지어지게 되는 것이다. 그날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오늘만큼은 철이상하 녹초상하 화탕노타 검수도 84,000 지옥문이라. 오늘만큼은 84,000의 지옥문이 탁 열린 날이라는 것을 우리 불자님들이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백중에 이 제를 올리는 것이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영가님들께서 오늘 천도한 공덕으로다가 승천의 공덕이 지어진다. 천도가 된다는 게 천도가 된다.
우리 중생들은 지수화풍이라고 하는 사대를 가지고 살아요. 지수화풍. 누구든지 할 것 없이 남녀노소 종기부처 할 것 없이 다 누구든지 이걸 가지고 산단 말이야. 흙과 물과 불과 바람의 인연차. 이 인연차가 육신이야. 육신의 인연차가 지수화풍이 다 있어. 몸에 살은 흙이라. 그래가지고 살이 많이 찐 사람은 흙이 많아가지고 병이 많아요. 그래서 살을 빼야 돼. 그 다음에는 물이란 말이야. 몸속에는 피와 고름과, 예? 소변, 눈물, 예? 물로다가 되어 있는 성분은 수요. 그 다음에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우리 사람이 36.5도 이 체온, 이거는 불이요. 불. 그래 화가 많은 사람은, 사주에 화가 많은 사람은 불이 많은 거예요. 예. 불이 많아요. 그래 이제 이것은 풍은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이 마음을 먹는 것이나 이런 게 풍이라. 바람풍. 예? 그래서 우리 사람은 이 지수화풍 사대로 가지고 사는데 흙이 없어도 못 살고 물이 없어도 못 살고 열이 없어도 못 살고 바람이 없어도 못 산단 말이야. 바람은 공기이기 때문에 공기가 없으면 사람 못 살잖아요. 물을 마셔야 사람이 살고 태양이 있어야 따뜻해야 내 몸이 산단 말이야. 어느 한 가지도 우리 이 우주 법계에 지수화풍이 없으면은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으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우리 중생이라. 이게 중생, 중생, 우리 중생이라 이게. 그래 우리 중생인데 이 중생들이 살아가면서 뭐가 있느냐 하면은 생로병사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어머니 몸속에 딱 잉태가 되는 순간부터 이제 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생. 예. 그러니까 이게 생이 시작된다 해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생유라 한단 말이에요. 생유. 예, 생유. 그래서 이제 나와서 이제 어머니 몸속에서 나오면은 생유, 본유, 본유. 그 다음에 또 이 내가 전생에 이게 업으로 산다 그래서 본유. 그 다음에 이제 다 살고 이제 내 육신 버려버리면 사유.
사유되는. 그 다음에는 이제 내 육신 다 버리고 다 버리고 하면은 그 다음에는 뭐냐, 영가의 몸이니까 영가의 몸이라. 이건 중유라 그래. 중유. 예. 이것을 가지고 사유라 그럽니다. 사유, 사유. 어쨌든 간에 이 세상에 태어난 일체 모든 중생들은 이와 같이 생로병사에 예, 이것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래 태어나면서부터 무엇이요? 죽음이 멀리 있어요? 가까이 있어요? 태어나면서부터 죽음은 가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병드는 거예요. 멀리 있는 게 아니야. 태어나면서부터 병이 가까이 있는 거예요. 늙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태어나면서부터 늙음이 가까이 있는 거예요. 현실에서 체감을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알고 있어야 돼요. 태어나면서부터 언젠가는 죽어야 되니까 늙고 병든 것이 가까이 있는 거예요. 이것을 깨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을 깨치지를 못해. 생로병사를 깨쳐야 되는데 중생들이 이것을 깨치지 못한단 말이에요. 생로병사 왜 못 깨치느냐 하면은 탐진치 삼독심, 탐진치 삼독심에 의해서 깨치지를 못하는 거야. 예? 이 욕심이잖아, 욕심, 어리석음, 어리석음. 그 다음에 성내, 성내는 마음, 화내는 마음. 이걸 다시 얘기하면은 요거는 욕구와 욕망이라, 욕망에 채워진 중생들이라. 예? 욕구와 욕망에 채워진 중생들은 욕심과 어리석음과, 예? 성냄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이걸 깨치면 도인이요. 부처님이 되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깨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이걸 깨치기 위해서 무엇을 해요? 기도를 해야 돼요. 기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걸 못 깨치면 탐진치 삼독심에서 무엇이 되느냐? 죄의 업을 짓게 돼 있어. 선업을 짓고 악업을 짓게 돼 있어. 선과 선악도의 업을 짓는다. 선악도의 업을 짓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살면서 적당한 그 경계가 넘어서지 않는 거예요. 나 여기 가서 경계란 말이에요. 경계. 그럼 넘어서지 않는 거예요. 이쪽으로 넘어서지 않는 것이다. 항상 이 경계 안에서 움직여야 돼요. 그러면은 탐진치 삼독심이 있어도 이게 상호작용이 잘 돼가지고 덜 욕심을 부리게 돼 있어요. 적당한 걸 항상 가지게 돼 있어요. 사람은 항상 적당한 그 선에서 넘어가려고 하는 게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가 일어나는 것이다. 그래서 중생들은 이와 같이 생로병사라고 하는 이것을 가지고 살면서 이 탐진치의 삼독심에서 일어나고 있는 욕심부리고 어리석고 성냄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이 첫 번째가 뭐가 있느냐? 바로 집착이, 집착. 집착이라 이거예요. 고집멸도 집착.
이 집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뭔가 필요해요. 부처님 법을 통해서 깨쳐야 돼요. 뭔가 부처님 법을 통해서 깨쳐야 되는 게 바로 도다 이게. 그게 모든 것은 탐진치 삼독심에서 일어나고 있는 무엇이다? 집착이다. 집착은 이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통이다. 이해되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통이다. 이걸 가지고 고증멸도라는데 첫 번째가 고통이야. 이게 모든 것, 이게 탐진치 삼독심으로 일어나고 있는 모든 것이 집착이다. 이것을 멸하기 위해서는 부처님 도를 통해서 이 고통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중생들은 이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항상 이게 뭐냐 하면은 다 마음 공부다. 살면서 마음 공부를 잘 해야 돼요. 그러면은 탐진치 삼독심에도 크게 걸리지 않고 이런 집착에도 크게 걸리지 않는다. 어쨌든 간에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일체 만물의 중생들은 태어나면은 반드시 죽게 돼 있단 말이에요. 태어나면은. 그럼 이것으로 다 모든 것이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고 다음 세상을 윤회를 하고 태어나야 돼. 몸을 바꿔서 태어나야 돼. 우리가 지금 여기야 입고 있는 이것이 바로 옷이에요. 옷, 육신의, 육체의 옷이란 말이에요. 마음이 입고 있는 육체, 마음이 영혼이 입고 있는 육체의 옷이 바로 이 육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육신을 다 쓰고 쓰다가 윤회를 해봐요. 몸을 바꿔서 또 옷을 바꿔 입어야 돼. 인간 사람의 옷을 바꿔 입던 극락세계에 갈 수 있는 옷을 바꿔 입던 뭐 이 옷을 바꿔 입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잠시 잠깐 머물러야 되는데 그 머물러야 되는 시간이 바로 시왕 명부세계에 가서 재판을 받는 시간이야. 시왕 명부세계에 가서 재판을 받는데 사람이 죽어도 내가 죽은지를 모를 거야. 일주일이 되고 2주일이 되고 3주가 돼도 4주가 돼도 죽은지 몰라. 깨치지는 무명이 있기 때문에, 이 무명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무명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모른다는 거예요. 무명. 이 무명은 이 어리석음으로 어두운 거예요.
어두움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이제 명부세계에 갔어도 매주마다 이와 같이 명부시장에 재판을 받아 내가 여기 왜 왔느냐 이거야. 살아있는 몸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꿈을 꾸고 있는데 그 꿈에서 깨어날 줄 모르고 꿈인 줄 모르는 것이지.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매주마다. 그런데 49제 날 49제를 지내줌으로 인해서 절에서 스님들께서 모든 법식과 의식을 통해서 이제 이 49제를 지내줌으로 해서 부처님 법을 설하는 거예요. 부처님 법문을 설하고 영가님을 제도함으로 인해서 내가 인간 세상의 육신의 몸이 아니라 저승으로 온 영혼의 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가 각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깨치게 만들어주는 그게 바로 49제라는 거예요. 49제를 지나서 또 100일째 소상 대상에서 한없는 그런 영혼의 시간에서 저승에서 살게 돼 있어요. 그걸 가지고 중음신이라 그러는 거예요. 중음신. 이 중음신의 몸에서 한없는 그 저승에서 살고 있는데 인간 세상에서 100년이라고 하면 중음신의 세계에서 100년이라고 하는 거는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예? 이루 말할 수 없는 세월의 시간을 거기서는 살게 되는 거야. 그래서 닦으면 닦을수록 자손들이 영가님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면 해줄수록 중음신의 몸에서 빨리 벗어나는 거야. 이해되죠? 윤회의 인연법으로 빨리 다음 세상의 옷을 갈아입을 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그 이외에 닦은 영가는 이루 말할 수 없이 좋은 곳으로 이렇게 승천하고 좋은 곳으로 인도가 됩니다. 그래서 영가님들을 위해서 기도를 정성껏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백중날, 이 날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유주무주, 고혼영가, 떠도는 영가, 깨치지 못한 영가, 어리석은 영가, 사람이 이렇게 정확하게 봐야 되잖아. 스님이 얘기하면 스님 정확하게 봐야 돼. 거꾸로 봅니다. 그러니까 어리석은 생각이에요. 이렇게 보면 정확하게 스님과 눈이 맞아야 되는데 영가 거꾸로 봐. 그럼 옳게 만들어주는 거라. 생각을 옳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마음과 의식의 생각을 옳게 만들어요. 우리 인간 세상의 모든 그 중생들 가운데 특히 사람만이 지혜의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그 거대한 이루 말할 수 없는 지혜의 그 힘이 있어요. 짐승들한테는 없어요. 그래서 이 우주 법계의 창조자, 제1의 창조자는 바로 사람인 거죠. 인간이다.
모든 것을 이렇게 무에서 유를 창조하지만은 또 유에서 무를 또 창조할 수 있는 게 인간이다 이게. 그러니까 그걸 알아야 돼. 무거물의 영무주라. 마음을 깨치면은 마음에 갈 거예요. 갈 거. 원래. 그 마음을 깨치면은 갈 것도 없고 올 것도 없어. 마음을 깨치면 가는 것도 없다, 오는 것도 없다는 거예요. 예, 가는 것도 없고 오는 것도 없다. 무거물에. 그래서 마음을 잘 이루면은 마음의 성불이 되는 거, 성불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본래의 자성이 다 부처의 자성이지만 이러한 그 탐진치 고집멸도에 벗어나지 못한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잘 공부해가지고 마음을 잘 깨달아서 이런 마음이 일어나야 됩니다. 마음자리 성불이 일어나야 돼. 그 재행이 무상시라 생멸법 생멸별이 정멸일학이라. 그래. 이제 모든 것은 이 세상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현상계는 가고음이 다 있지만은 무상하라 그랬어요. 일어나고 있는 모든 현상이 무상하다. 그런 게 태어나고 죽고 하는 것도 무상하다는 걸 깨쳐야 되는 중생들이 생멸법이라. 태어나고 죽고 하는 생멸법이 무상하다라고 하는 것을 깨쳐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깨치기 위해서는 내가 마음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그러면 생멸법 생멸멸이라 정멸일학이라 마음 깨친 그 자리가 바로 극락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왜 스님이 강조를 하냐면은 사람은 누구나 다 할 것 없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와 입과 몸과 생각 의식하면서 자꾸 지려고만 한단 말이야. 자꾸 자꾸 내려놓고 버려야 되는데 경계를 넘어가서 자꾸 어리석은 생각을 하고 번뇌를 일으키고 하는 것이 결국은 내 마음 건강에도 좋지 않고 육신의 건강에도 좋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마음, 인간 이 세상 모두가 마음이 다 이롭게 하는 거야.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은 이로운 사람이 되고 그 사람은 괴로운 사람이 되죠.
어쨌든 이 세상에는 계속 이와 같이 윤회를 하게 됐어요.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하는 윤회하는 세상에 오로지 뭐냐? 마음 깨치는 거예요. 마음 깨치는. 마음 깨치면은 모두가 다 저 부처님 세상에서 여유하게 머물 수가 있다. 그냥 태어나기 때문에 중생이다. 태어나기 때문에 중생. 뭐라고요? 태어나기 때문에 중생이다. 그 중에서도 날아다니는 짐승으로 안 태어난 게 난 복이요. 네 발 달린 짐승으로 안 태어난 게 복이라. 예? 땅속에 꿈틀거리는 중생으로 태어나지 않은 게 복이라. 물속에서 사는 중생으로 태어나지 않은 게 복이라. 예? 또 저 허공계에서 아기의 몸으로 태어나지 않은 게 복이라. 예? 그렇게 하고 사람 몸 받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요? 지금도 수도 없이 그냥 많은 축생모가 이렇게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죽고 하지만은 사람보다 더 많이 태어나. 사람이 좀 덜 태어나나. 저 물속에 태평양 바다에 태어나는 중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그 중생의 몸으로 안 태어났으니 얼마나 다행이야. 그러니 내가 인간으로 태어날 때 마음 공부하고 부처님 수행법을 잘 닦아가지고 잘 살면은 이승에서 잘 사는 사람이 사후 저승에서도 극락을 산다. 이승에서 극락을 살지 못하면은 사후에서는 극락을 못 산다. 이거는 있고 종기 빈천 뭐 권력 명예 뭐 이거 다 소용없어요. 내가 마음이 편안한 그 사람이 행복하고 부처님 법을 통해 가지고 대광명 대지혜를 얻은 사람은, 그런 만족하고 사는 사람은 그게 바로 극락이야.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 그래서 오늘 유주무주 모든 영가님들이 오늘 지옥문전에서 이렇게 철이상가 법처상 화탕도타검수도 84,000 지옥문 장비 주력 금일 개라 오늘 활짝 열린다니까 얼마나 좋은 날이야 이게. 그 오늘 영가님들에서 극락왕생 인연 잘 지시라고 큰 박수 한번 올려주세요. 나와 답을 관세음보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